안녕, 조이풀 유치부 친구들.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드리는 영상 예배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어머니들께서 비디오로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집에서도 교회만큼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모습에 선생님 무지 감동 감동, 하나님께서도 분명 기뻐하셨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예배도 샬롬 찬양으로 시작할게요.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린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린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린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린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성령 안에 눈이 하나. 샬롬, 샬롬, 성령 안에 우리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 우리
반가운 친구들 모두 샬롬! 이렇게 만나니까 더 반가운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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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할게요. 준비됐죠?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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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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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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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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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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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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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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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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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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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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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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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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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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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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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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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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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와, 멋지게 율동하고 찬양한 우리 친구들 최고! 우리 친구들 찬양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다 같이 박수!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는 무기가 있어요. 싸움에서 단번에 이길 수 있는 무기지. 뾰족뾰족 칼일까요? 튼튼한 방패일까요? No, no, no. 예수님의 말, 무기는 바로 말씀 파워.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는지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슝슝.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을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본격적으로 사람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전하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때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하지요. 마귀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능력을 어디에 쓰시는지 그리고 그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시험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모두 세 가지였는데요. 마귀의 시험이라니 얼마나 어려운 시험일까요? 그리고 어떤 시험이었을까요? 첫 번째 시험은 광야에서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곳에서 무려 사십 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먹지 못하셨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사십 일이 지나자마자 마귀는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 보시지요. 배가 많이 고플 테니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예수님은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마귀에게 성경 말씀 하나를 들려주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이 통하지 않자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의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말했어요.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 보세요. 성경에 보니 하나님께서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해주신다던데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경으로 대답하시죠. 성경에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시험에도 예수님은 끄떡 없었어요. 그러자 마귀는 세 번째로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말했어요. 저에게 절하십시오. 그러면 저기 보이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경으로 대답하세요. 물러가십시오. 성경에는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시험이 있은 후 예수님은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어요. 그런데 돌을 떡으로 만들거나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려도 발끝 하나 다치지 않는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놀라운 모습으로 사람들을 모으지 않으셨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발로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시면서 이스라엘 땅을 돌보시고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매일 기도하시면서 사람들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지요. 예수님께서는 마귀에게 유혹의 시험을 받으시면서 자신이 이렇게 살아가실 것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신 것 같아요. 자신이 노력하지 않은 것을 얻고 싶어 하는 유혹을 과감하게 물리치는 모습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 마귀가 우리를 찾아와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시지 라고 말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시험을 받지도 않고 마귀도 그런 시험을 하지 않겠죠. 그런데 누군가 와서 네가 만일 예수님을 믿는다면 부자가 되어야 하는 거 아니야? 똑똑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한번 그렇게 해봐. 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노력하지 않고 부자가 될 수 있고 똑똑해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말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는 매일 성실하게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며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신 예수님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셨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듣는 우리도 역시 그런 시험들을 이겨내고 성실하게 매일을 살아가길 원하실 거예요.
우와, 역시 멋진 우리 예수님. 예수님은 정말 예수님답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어요. 뻐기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셨어요. 자, 우리 조이풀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누구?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조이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오른손 올리고 왼손 올리고 두 손을 모아서 짝짝짝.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어요. 오늘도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멋쟁이 조이풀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